특히 그 이시원 공직비서관의 스물여섯 차례 통화는 어, 대통령실이 수사의 전 과정을 통제하고
예.
음.
감독했다는 지금까지 나온 증거 중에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증거입니다.
예.
예, 이런 것까지 나왔는데 이 특검 거부권 행사 비용이 나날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거거든요.
예.
그렇죠.
그렇게 되면은 이제 국민들이 분노의 임계점을 넘어서게 되는 이런 어떤 상황이 가능성이 커진 거죠. 일단은 국회에서 할 일입니다만은 시민사회에서는 시민 불복종과 항쟁의 시간을 선포하게 될 것이다. 이런 가운데서 이제 지금까지는 탄핵안 낼람 내라, 뭐 정권 퇴진운동 하려면 해라고 배짱을 부리던 그, 어, 권력의 어떤 오만함이 이제 막상 불복종과 항쟁의 시간으로 이것이 그 전환될 때, 이때 가서도 어떤 태도를 보이냐.
예.
차라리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대통령이 회고하기를 그때 특검 받을 걸 그랬어.
예. 아.
음.
분명히 일 년 후엔 이런 말 한다.
그 요즘에는 유행하는 게 T익스프레스라고, 예전에는 우리가 청룡열차라고 부르고 고속열차 이렇게 불렀는데 팔팔열차라고도 부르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요즘엔 T익스프레스라고 하거든요.
네네. 네.
그래서 엄청 빠른, 아무튼 뭐 세계적으로 어, 비교해봐도 그 열차 중에 가장 빠르다는 그 열차를 T익스프레스라고 부르는데, 어, 용산이 만약에 이제 이 특검을 거부를 하게 되면, 대통령이
음.
음음.
특검을 거부를 하게 되면 T익스프레스 표를 끊는 것과 같은 행위다는 것을 동의를 하시는 거네요, 의원님께서는.
청룡열차 타는데 안전벨트도 안 맨 채로. 그, 그 청룡열차
<laughs>
네.
운전수가 별로 보호할 마음이 없어요.
아.
음, 아, 그러니까 뭐 T익스프레스도 좋고 다 좋은데 우리가 이 민주공화국의 근간, 하나의 어떤 어, 시민항쟁이란가 이런 건 대통령의 선택에 대한 불복종의 형태로 지금까지 표출되어 온 거거든요.
어, 네. 예. 예.
이번에 특검 거부에 대해 국민이 거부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고, 그것은 파국이기 때문에 나는 여당이 흔들리고 있을 거라고 봐요.
예.
이
음.
음.
파국은 막아야 되지 않을까?